여러분 반갑습니다. 꽃빛 다육입니다. 저희 채널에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오늘도 제가 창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저희 이런 에케베리아 국민이들 위주로 해서 세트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제가 창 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요. 자, 오늘도 세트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자, 이제 세트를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잠시 잠깐 제가 저희 세트를 많이 팔다 보니까요. 많은 창을 키워보지 않으셨던 초보맘들께서 많이 구입을 하시고 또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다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많으십니다. 그리고 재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런데 이제 정말 초보이다 보면은 창에 대해서 정말 모르다 보니까 <laughs> 네, 저희 아이들이 너무 묵둥이고 묵은 목대에다가 묵은 뿌리이다 보니까 깜짝 놀라 가지고 이래도 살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가끔 계셨어요. 그런데 저희 아이들을 계속 묵은 상태에서 흙을 갈아주지 않고 한 포트에서 5년 키운 아이들, 6년 키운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묵은 뿌리들은 거의 다 제가 잔뿌리 같은 거는 다 제거를 해가지고 깔끔하게 해서 다 훑어내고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뿌리가 너무 없다 보니까 깜짝 놀라신 분들이 가끔 계셨어요. 그런데 저희가 일단은 바로 심으실 수 있도록 뿌리를 다 정리해 가지고 보내드리기 때문에 네, 그대로 심어 두시면 이제 새 뿌리를 내리고요. 만약에 너무 목대가 올라왔거나 너무 목대가 무겁거나 그럴 경우에는 목대를 한 번 더 쳐가지고 목대를 커팅을 해가지고 한 2, 30일, 20일에서 충분히 말려주시는 게 좋거든요. 충분히 뭐 국민다육이야 뭐 3, 4일만 말려도 괜찮지만 이 창 같은 경우는 목대가 굵기 때문에 충분히 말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뒤에 잘린 커팅 자국이 커팅된 부분이 아주 꼬들꼬들하게 마를 때까지 이렇게 충분히 말려주신 다음에, 예, 그리고 새뿌리가 거기서 실뿌리를 내리게 되거든요. 새뿌리를 내리게 되면 흙에다가 식재를 해주시면 가장 활착이 빠릅니다. 뿌리가 하나도 없을 때 흙 위에다 올려놓는 것보다는 흙 그 실뿌리가 나왔을 때 그때 흙 위에다가 배합토 위에다가 올려두시면 빠르게 활착할 수 있다는 거, 네, 그거 생각하시고 그거 참고하셔서 우리 창들을 멋지고 예쁘게 키우시기를 네, 바랍니다. 자, 오늘 1번부터 20번까지 해서 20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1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제가 달샤벳이랑 에버니 슈퍼클론이나 뭐 이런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이 세트에다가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저희 농장에서 키운 아이들과 이제 다른 농장에서 저희가 다른 농장에서 입고된 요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섞어가지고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자, 저희 농장 아이들 4개가 들어가고 다른 농장에서 입고된 아이가 2개가 들어갑니다. 자, 달샤벳은 15,000원에 판매되고 에보니 슈퍼클론은 10,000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입니다. 이런 아이들을 다 해가지고 저희 농장에서도 요 아이들 보통 10,000원 이상 팔리는 아이들입니다. 요런 아이들 해가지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새 부리처럼 구부리고 있네요. 요런 아이들을 해가지고 네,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도 달샤벳이 들어있고 에보니 슈퍼클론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자, 우리 농장에서 키운 아이인데요. 잎성이 굉장히 빡빡하고 로제트도 아주 고르고 예쁩니다. 이런 아이들이 물이 들어가면 이제 가을이기 때문에 물이 예쁘게 들어가겠죠. 이런 아이들 이렇게 해서 2번 세트, 예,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 네, 이렇게 있고요. 3번 세트입니다. 달샤벳이 그대로 들어있고 똑같죠. 에버니 슈퍼클론으로 들어가 있고, 이 아이는 이제 오렌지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디커버리라는 아이입니다. 디커버리 손실해요. 목대가 이렇게 굵습니다. 꿀벅지예요. 꿀벅지 목대가 있는 네, 디커버리라는 아이가 들어있는 네, 3번 세트, 3번 세트입니다. 이는 이제 4번 세트입니다. 4번 세트도 네, 달샤벳도 있고 에버니 슈퍼클론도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계속해서 제가 종이컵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자, 종이컵으로 비교를 해보시면 거의 다 종이컵보다는 크다는 거 여러분들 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4번 세트입니다. 이제 5번 세트입니다. 5번 세트도 자, 4번까지는 달샤벳이었는데 지금은 제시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시가 들어가 있고요. 제시하고 시그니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5번부터는 제시와 시그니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농장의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지금 5번 세트입니다. 5번 세트.
네, 6번 세트 보겠습니다. 6번 세트 보니까 예, 달샤벳이 또 들어가 있고 에보니 슈퍼클론이 들어가 있는데 요 아이 정말 입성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가 바로 디커버리입니다. 디커버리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이런 사이즈. 네, 디커버리 사이즈 검색해 보시면 꽤 비쌉니다. 이런 아이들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6번 세트가 되겠습니다. 6번 세트고요. 7번 세트도 보니까 이번에는 제시가 들어있고요. 이때는 금이 하나 들어있어요. 금. 여러분들 금 좋아하시죠? 예, 식물 금도 좋아하시지만 진짜 반짝반짝거리는 <laughs> 금도 좋아하시죠? 자, 이렇게 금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질리언 금이죠. 네, 질리언 금이 들어가 있고요. 제시가 들어있는 요 아이, 네, 7번 세트입니다. 7번 세트. 자, 7번 세트고요. 8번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세트도 너무 멋진 아이가 환엽성을 띤 요 아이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요 아이 에보니 엘레강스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이렇게 조그만 했을 때도 많이 팔았는데 굉장히 커졌습니다. 이런 아이가 있습니다. 제시도 있고 질리언금도 있죠. 네, 요 아이 색감도 예쁘고요. 요 아이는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1번 세트입니다. 8번 세트, 8번 세트입니다. 9번 세트 이렇게 항공샷으로 보시면 되겠죠. 시그니처가 있고 시그니처가 있고 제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 저희 농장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는 뭔가 특이성이 있네요. 여기 자세히 보세요. 자, 여기가 9번 세트입니다. 자, 10번 세트도 제시가 들어있고 시그니처가 들어있습니다. 시그니처. 그리고 요 아이도 있고요. 아이고, 여기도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네요. 요 아이도 카리스마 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번 세트입니다. 11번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세트도 보니까 제시가 있고 시그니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환엽성을 띤 요 아이, 아이고 성도 이렇게 잎맥 보세요. 잎맥이 또렷하게 어덜트도 다 올라와 있죠. 자, 여기가 11번 세트입니다. 11번 세트. 자, 이제 12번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입니다. 12번인데요. 여기는 달샤벳이 있고 시그니처가 있습니다. 달샤벳이 있고 시그니처가 있는 요 아이 12번 세트입니다. 요 아이도 보세요. 너무 예쁘죠? 고급진 아이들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자, 여기가 12번 세트입니다. 12번 세트 종이컵으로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12번 세트. 자, 이쪽은 이제 13번 세트입니다. 13번 세트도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면 다들 큽니다. 달샤벳과 시그니처가 들어있어요. 자, 시그니처 보시면은 색감을 보셔요. 자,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 <laughs> 아주 진한 포도주색, 진한 빨강, 진빨강이 이렇게 라인을 그리고 있고요. 뒷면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갑니다. 요 아이들의 시그니처입니다. 시그니처와 달샤벳이 들어있는 시그니처와 달샤벳이 들어있는 13번입니다. 자, 이제 14번 보도록 할게요. 14번입니다. 14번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아이들이 14번입니다. 14번. 제시가 있고 제시 그리고 달샤벳이 있죠. 그리고 요 아이 정말 짱짱하고 좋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14번입니다. 14번. 자, 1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5번은 질리언 금이 들어있고 제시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 농장 아이들 어릴 때부터 키웠던, 실생으로부터 키웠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짱짱합니다. 요런 아이 참 카리스마 있죠? 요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여기가 15번입니다. 15번 세트. 15번 세트입니다. 15번 세트. 이제 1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6번도 제시가 있고 질리언 금이 있습니다. 자, 제시와 질리언 금. 질리언 금도 이렇게 보시면 금 보이시죠? 네, 질리언 금. 그리고 오, 요 아이도 네, 물이 들어오고 있죠? 엄청 이쁩니다. 요번에 구성된 6개의 세트는 금방 이거는 거의 한두 시간 안에 팔릴 정도로 굉장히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16번 세트고요. 17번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17번 세트 달샤벳이 있고 에보니 슈퍼콜론이 들어있는 환엽성을 띈 이 에보니가 들어있죠. 이 아이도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17번 세트입니다. 17번 세트. 자, 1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8번 달샤벳이 있고 에보니 슈퍼클론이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18번 세트입니다. 18번도 너무 예쁜 아이들이 들어있죠. 에보니 슈퍼클론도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달샤벳 에보니 슈퍼클론이 들어있는 네, 18번. 이제 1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9번도 달샤벳이 들어있습니다. 달샤벳이 들어있고 에보니 슈퍼클론이 들어있고 이렇게 멋진 아이들 들어있고 이두도 들어있네요. 이런 아이들 해서 19번 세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20번 세트입니다. 20번 세트 삼두 군생도 들어있네요. 삼두 군생도 들어있고 지금 달샤벳도 들어있고 요런 곰마리아. 어우, 너무 멋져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20번 이렇게 해서 20번까지 해서 다 세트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내일 바로 발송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해서 추석 안에 다 받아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보낼 예정입니다. 네, 발송은 내일 하겠습니다. 오늘 바로바로 입금해 주시는 분에 한해서 내일 발송해서 빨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세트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네, 요번 세트는요 10만원 세트입니다. 10만원 세트인데요. 사이즈가 이게 장난 아니게 큰 아이들 해가지고 요 아이는 지금 저희 농장에서 네, 교배를 시켜서 만든 아이들입니다. 사이즈가 엄청나게 큽니다. 요런 아이들. 자, 네, 엄청 크죠? 요런 아이들 이렇게 해가지고 딱 5세트 구성을 했어요. 자, 이렇게 구성됐는데요. 똑같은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중간에 디에고 마리아가 있고 레드먼드가 있어요. 레드먼드가 있고요. 요런 아이들 다 요런 아이들 레드먼디, 요런 아이들 다 3만원 이상 파는 아이들입니다. 네, 3만원 이상 팔고요. 그리고 아사달입니다. 아사달도 작지만 요 아이들이 절대 이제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자, 이렇게 종이컵으로 비교해 보면 여러분들 사이즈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다 10cm 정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사달들 3만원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 3만원 하는 아이들이고요. 자, 이렇게 세 개만 해가지고도 지금 10만원이죠. 네, 이렇게 10만원 돈 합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들 새롭게 인사드릴게요. 레드몬드라는 아이입니다. 레드몬드라는 아이입니다. 색감이 환상이죠. 자, 요런 아이들 레드몬드입니다. 사이즈는 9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레드몬드 요 아이들 네, 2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드몬드인데요. 2만원씩 드리는 요 아이들. 자, 이렇게 해서도 네, 매직탐입니다. 매직탐. 저희 보면 볼수록 매력있고 탐스러운 아이다 해서 매직탐이란 이름이 지어진 아이죠. 매직탐, 요 아이들 매직탐인데요. 이 매직탐이 2만원씩 판매되는 아이들입니다. 네, 저희 농장에서 생산되는 매직탐인데요. 요번에 새롭게 신상으로 나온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요 아이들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들 해가지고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5개니까요. 뭐 1번 이렇게 그냥 아무거나 받으셔도 크게 예, 상관없을 정도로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들 해가지고 네, 요렇게 3개만 해가지고도 10만원이 넘어요. 10만원이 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10만원이 넘는데 요 아이들까지 이렇게 해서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름표 다 달아줬죠? 네, 요 아이들 이렇게 해가지고 네, 5분, 딱 5번 한정이니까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많이 웃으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라면서 우리 꽃빛다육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